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요즘 유가가 폭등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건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방송을 드리기 전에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 드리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한 종목의 선택은 항상 여러분의 몫이고 책임입니다. 모든 국민이 부담없이 회원가입하여 다같이 부자가 되기 위해 연회원가입비를 50만원을 선정했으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연락처는 화면 맨 밑에 있으니까 보시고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6일 원유감산 화상회의 개최와 새 투자 전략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주중에는 주식 투자도 하고 일도 하고 또 회원 관리도 해야 돼가지고 바빠가지고 방송을 만들 수가 없어서 매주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시간 날 때마다 만드는데, 오늘도 아침 8시부터 준비해가지고 지금 12시까지 거의 4시간 가까이 준비해가지고 방송하는 거니까 유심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국제유가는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의 최대 1500만 배럴의 감산 합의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급등하기 시작했다. 오페크 플러스, 석유 수출국 기구인 오페크와 러시아 등 10개 산유국의 연대체가 오페크 플러스입니다. 오페크 플러스가 원유 가격 안정을 위해 오는 6일 화상회의를 열기로 하면서 감산 합의에 대한 기대가 강화되고 있다. 그간 유가는 코로나19 확산 여파에 따른 원유 수요 감소와 그에 따른 사우디와 러시아 간 감산 합의 실패 이후 이어진 유가 전쟁 등으로 폭락세를 이어왔다. 러시아는 높은 유가가 채산성 낮은 미국 셰일 오일 업체들에 유리하게 작용한다며 추가 감산에 반대해왔다. 다만 사우디는 경고한 대로 1일부터 산유량을 하루 1200만 배럴 이상으로 끌어올린 반면, 그간 사우디에 맞서 정산을 예고한 러시아는 산유량 끌어올릴 계획이 없다고 밝히며 한 발짝 물러서는 듯한 모습을 연출했다.
코로나19 때문에 석유 수요가 엄청나게 줄어가지고 러시아하고 오펙하고 감산 합의를 했는데 러시아가 반대했죠. 반대해가지고 사우디아라비아 가지고가 석유 전쟁을, 유가 전쟁을 시작했죠. 그래서 하루 950만 배럴 생산하는 것을 4월 1일부터 1200만 배럴에서 1300만 배럴까지 생산하겠다고 그랬죠. 그리고 수요는 엄청나게 줄였는데 생산량을 급격하게 늘리니까 유가가 거의 64불에서 지금 수직 낙하해가지고 지금 20불까지 왔죠. 그래서 지금 최근 그 20불에서 급격하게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푸틴 대통령은 이날 사우디가 산유량을 늘리고 가격 할인에 나선 건 셰일 석유를 생산하는 미국 등 경쟁자들을 따돌리려는 시도와 연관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어요. 유가는 배럴당 40달러 아래로 떨어진 만큼 사우디는 목표를 어느 정도 달성한 셈이라며 하지만 러시아는 그런 목표를 세운 적이 없다고 주장했다. 말은 이렇지 푸틴 대통령이 그 세일업체를 파산시키려고 푸틴 대통령이 사실은 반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우디가 아니고 푸틴이에요. 그러니까 푸틴 자기가 세일업체들을 파산시키려고 그 감산 합의에 협조를 안 했죠. 근데 사우디로 몰고 있는데 사실은 푸틴 대통령 때문입니다. 푸틴 대통령 이날 자국 주요 석유기업 대표들과의 간담회에서 우리는 오펙 플러스의 틀 내에서 파트너들과 합의를 이루고 미국과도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산유량을 줄이기 위해 힘을 합쳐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푸틴은 감산하는 거는 좋은데 오페크하고 오페크 플러스 국가들만 하는 게 아니라 캐나다, 미국도 참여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감산 합의를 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푸틴 대통령을 나쁘게 볼 필요는 없는 거예요. 트럼프가 문제죠. 그죠? 항상. 그러면서 잠정적인 평가에 따르면 하루 약 1000만 배럴 안팎의 감산을 논의할 수 있을 것이라며 러시아는 배럴당 42달러 정도 유가가 적당하다고 판단한다고 밝혔다. 1000만 배럴은 전세계 하루 원유 소비량의 10분의 1에 해당하는 규모다. 오는 6일로 예정된 오페크 플러스의 장관급 화상회의, 트럼프 대통령 개입에 힘입어 성사된 이 회의, 그 화상회의에는 오페크 플러스는 오페크 국가들하고 러시아 등입니다. 그죠? 비오페크 국가들입니다. 그래서 그 오페크 플러스 이외에도 미국, 캐나다, 브라질 등 기타 산유국도 초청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모든 국가가 다 감산에 참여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사우디와 러시아 사이에 적극 개입한 것은 최근 국제유가 폭락으로 미국 내 셰일 석유업체들이 줄도산 위기를 맞은 데 따른 것이다. 러시아와 사우디가 원유 감산에 합의 시 유가는 서부 텍사스산 원유 기준 배럴당 40달러까지 빠른 반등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40달러고 장기적으로는 55달러, 60달러까지 갈 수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20.3달러까지 하락 후 이후 유가 반등에 긍정적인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중국의 전략 비축유 매입, 미국 트럼프의 러시아 사우디 감산 합의 개입 발언, 러시아의 정산 연기, 미국 셰일업체인 화이팅 페트롤리엄의 파산 등이 있다. 그러니까 유가가 예상외로 빨리 20불로 폭락하니까 중국에서도 전략 비축유를 매입한다고, 미국 트럼프도 러시아와 사우디가 1000만에서 1500만 배럴 감산을 할 것이라고 그렇게 발언했고, 러시아도 4월 1일부터 석유 전쟁에서 정산을 한다 했는데 정산을 하지 않기로 했고, 그리고 미국 셰일 업체인 화이팅 페트롤리엄이 파산했죠. 그러니까 미국이 당장 급합니다. 그죠? 제일 급한 건 미국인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미국 독립계 E&P 업체 파산 발표 이후에 나온 것에도 주목해야 한다. 화이팅 페트롤리엄의 원유 생산량은 42개 독립계 E&P 업체 생산의 1%에 불과하나 중소 E&P 업체들의 생산 감소가 줄줄이 이어질 수 있다. 지금 한 개 업체가 파산했지만, 그러니까 원유량으로는 크지 않죠. 그렇지만 줄줄이 파산할까봐 지금 트럼프가 서두르는 거예요. 러시아와 사우디의 재정 균형 유가가 48달러, 83달러로 현재 유가를 장기적으로 영향 어려운 점, 미국 E&P 업체들이 파산이 발표되고 있고 채권 상환 일정 고려 시 미국의 개입 빨라져 공급 조절 기존 예상보다 단기될 수 있다. 그러니까 사우디는 손익분기점이 뭐 10불 이하예요. 러시아는 20불 이하고. 그래서 지금 유가가 20불이라도 큰 타격이 입지 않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우디는 손익분기점은 그렇지만 그 돈을 손익분기점 한 83달러가 돼야 재정수지가 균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60달러, 50달러 되면 엄청난 적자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러시아는 유가가 48달러가 됐을 때 재정수지가 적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도 상당히 급하고 사우디는 엄청나게 급하죠. 그렇지만 사우디는 자기 혼자서 감산할 수 없지 않습니까? 자기 나라 혼자서 감산하면 자기 나라만 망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감산을 해야 되는 자기 혼자만 할 수 없다. 그래서 다른 나라가 참여 안 한다니까 그냥 생산량을 정산해가지고 그러니까 석유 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같이 죽자 이런 말이에요. 같이 죽자. 사우디가 지금 4월 1일부터 1200만 배를 생산했죠. 거의 300만 배럴까지 정산했는데 사실은 팔 데도 없어요. 정산해도 팔 데가 없어요. 수요가 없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전쟁을 시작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급하고 사우디는 상당히 급하고 미국은 엄청 급한 거예요. 그 20달러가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저번 제가 지난 방송에서 3월 28일 금요일하고 3월 29일 토요일 방송에서 유가 투자를 시작해야 된다고 방송을 했죠. 못 보신 분들은 그 3월 28일, 3월 29일 지난 토요일, 일요일 방송을 꼭 보세요. 그러면 왜 내가 유가 ETF를 사야 되는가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방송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자, 한 배짜리는 코덱스 WTI 원유 선물 H를 투자하라 그랬고, 두 배짜리는 신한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ETNH를 투자하라 그랬죠. 그래서 유가가 20불일 때 만약에 100만 원을 투자하면, 그래서 유가가 60불로 되면 한 배짜리는 300만 원 수익이 나지만 두 배짜리는 1050만 원까지 올라서 수익률이 그 10배 가까이 난다 그랬죠. 그리고 만약 유가가 15불까지 하락한다면 그때 100만 원을 투자하면 한 배짜리 ETF를 사면 400만 원을 벌고 두 배짜리 ETF를 하면 1890만 원을 번다 그랬죠. 거의 20배 벌죠. 그죠? 그리고 만약 유가 10불일 때 100만 원을 투자하면, 유가 10불일 때 100만 원을 투자하면 한 배짜리는 600만 원을 벌고 두 배짜리 신한 레버리지 WTI 원유선물 ETNH를 사면 6120만 원이 돼가지고, 이거는 한 배짜리는 6배 오르지만 두 배짜리는 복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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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리 해가지고 거의 6000%, 그 60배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배짜리 레버리지에 투자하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투자 전략을 얘기했죠, 저번 주에. 그죠? 투자금을 2천만 원이라 가정했을 때 유가가 그 22불일 때는 두 배짜리만 사, 한 배짜리 사지 마라 그랬죠. 두 배짜리를 100만 원 매수하라 그랬죠. 그죠?
그리고 유가가 19불 거 내려가면 150만원을 매수하고, 유가가 16불까지 떨어지면 한 배짜리는 150만원, 두 배짜리는 250만원 투자하고, 14불로 가면 한 배짜리 150만 투자하고 두 배짜리 300만 투자를 그랬죠. 그리고 12불까지 가면 한 배짜리 150만 투자하고 두 배짜리 300만 투자하고, 10불까지 하락하면 한 배짜리는 150만 투자하고 두 배짜리는 300만 투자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한 배짜리는 만약에 두 배짜리는 좀 위험하지 않습니까? 두 배짜리는 샀는데 뭐 두 배짜리는 유가가 64불 할 때 샀던 사람은 지금 10분의 1 토막 났죠. 10분의 1 토막 났기 때문에 거의 1000만원 투자한 사람은 100만원 밖에 안 남아서 엄청 위험한 거니까, 수익률은 많이 엄청 위험한 거기 때문에 헤지성을 한 배짜리는 망할 리가 없으니까 한 배짜리를 사가지고 이 두 배짜리에서 만약에 손실을 보더라도 한 배짜리에서 만회 해가지고 손실을 잃지 마라 그랬죠. 그래서 한 배짜리를 이렇게 같이 병행 투자를 했습니다. 이 방송은 15분이 되면 자동적으로 그 방송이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정지가 그 유튜브 방송을 올리니까 방송이 안 돼요. 그래서 15분 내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일단 1차분은 여기서 마치고 투자 전략하고 그 이후 내용에 대해서는 최종 투자 전략에 대해서는 2부에 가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